제대로 된 수부야. 매운맛이 절묘하게 배어든.
あー、トッポギか。こっちは天ぷら的な。これトッポギ。
네.
トッポギ。
네.
あ、トッポギください。
네.
これ天ぷら。
네.
天ぷら。
네.
あ。
일본말은 템푸라가 튀김이야.
사장님, 계산이요. 네. 감사합니다. 네, 안녕히 가세요.
그런 거 같아.
ほう、日本の立ち食いそばみたいな感覚かな。
떡볶이 맛있겠다.
감사합니다.
네.
우리 저번에 떡볶이 먹었지?
여기서?
いただきます。
그때? 율리아랑 갔었을 때.
아, 옛날에?
本場のトッポギ。
아니, 남대문.
아, 그때 길에서? 그 맛있는데.
お、辛い。
가라.
かなり辛いぞ、これ。これは魚のすり身か。
떡볶이 먹고 싶어.
어.
うん、さつま揚げだ。
튀김 나왔습니다.
감사합니다.
이 소스 찍어서 드세요.
これを、こう、ああ、
네. 네네.
하하하. 바보 같아. 바보 같은 콘셉트야.
これはなんだ？さつまいもか。ホクホク甘い。
고구마 튀김 맛있어. 여러분 착한 척해.
오뎅 국물이랑 같이 드시면 돼요.
ああ、감사합니다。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히 가세요.
요 푸드트럭 다 짓기 위해 열었잖아.
まんまおでん汁。
더 엄청 깨끗해.
아,
これが朝スープか。いいな。
이거 어렵다.
완전 어려워, 근데.
할 수 있을지 모르겠네.
좋아. 오늘은 한식으로 결정했어.
이거 냄새, 음, 냄새 합.
아, 냄새 아직 안 맡았어.
아,
음, 어, 너무, 아, 좀 어렵지.
아, 어렵다.
생각하기 좀 어렵네, 진짜.
아, 이렇게 못하겠어.
일본말을 한국말로 말할 때 약간 그런 번역하는 그 스타일 그 말투야. 이게 그래서 어려워. 이게 한국말 이렇게 안 쓰, 어, 이렇게, 아- 이렇게 안 말해, 안 말해.
아, 저렇게 안 말하지. 아,
아, 하고 싶은 대로 일단 일단 해봐.
내가 이렇게 하는 게 좋아. 오늘 한식으로 결정했어.
아, 이거 좀 스타일 다르잖아.
왜 이런 사람은 안 돼?
스타일 약간,
뭐, 그 동화책, 동화책 같은 거.
아, 이거 너무, 너무 활발해.
그래?
어, 그 아까 그 사람처럼 이렇게 해야 돼.
이거 겠나 맛있군.
꽤나 맛있군.
<laughs> 내가 어떻게 말했어?
갯나 맛있군.
어떻게 달라? 음, 냄새는 합격점이야.
아, 웃음소리 들어간 것 같아. 어? 헐.
근데 괜찮아, 이거 참으면 돼.
어, 괜찮아, 괜찮아. 하시면 돼요. 괜찮아. 어, 살았다.
이 국물은 맵지만, 어, 그래?
아직 안 먹었어.
코로나.
아, 이거 뭐야.
여기엔 내가 모르는 쓰레기가 있어. 쓰레기가 너무 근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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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르르르 또 소리 나왔어.
쓰레기가 있어 이렇게. 헐.
제대로 된 수부야. 제대로 된 수부야. 아씨.
수부가 뭐야?
제대로 된 수부야. 매운맛이 절묘하게 배우군.
나 웃을 뻔했어 아까.
그거만 잘라줘.
아, 근데 이거 다시 해야 돼. 이거 어떻게, 이거 어떻게 해.
아씨. <laughs> 왜 안 알려줬어?
아, 나 웃, 웃겨가지고 자꾸 있어.
정말이지 김치 매직.
똑같잖아.
나랑 어떻게 달라?
아, 그냥 똑같아. 그냥 가자 이걸로.
네 인생이나 잘 살아.
와, 갑자기.
매운 음식을 잘 못 먹었지만 대성공이야.
잘 못 먹, 매운 음식 잘 못 먹지만 대성공.
못 먹지만 나 잘 먹어.
아, 그냥 어쩔 수 없어.
뭔 말이야 여기.
라고.
히.
잘 먹지만 이걸 스토리를 위해 자기는 어쩔 수 없어.
내가 댓글로 어떻게 말해볼게.
알았어.
이거 뻥이라고. 이 음료의 절묘한 달콤함이 정말 괜찮다. 배맛을 간편하게 느낄 수 있어서 만족스러워. 벌써 바닥이잖아. <laughs> 아쉬운걸. 나 발음 좋아.
어, 그니까. 어. 아, 이거 뭐야 이거?
여기엔 내가 모르는 쓰레기가 있어. 쓰레기가 나왔어.
쓰레기가 있다고? <laughs> 대박.
그런데 또 그 일본 사람이랑 똑같이 말할 수 없는 거다. 여자잖아. 여자는 좀 다르.
아, 하긴 하긴 맞아.
음.
수고했어요. 어, 금방 끝났지 그래도. 여기도 재밌게 만들었어요. 아니 하면서 한번 해볼까 같이? 자, 하나, 둘, 셋. 이렇게 만들었어요.
재밌게 만들었어요.
아니 더 빨리 빨리 만들었어요.
음, 아 싫어.
만들었어요. 이렇게 손 흔들면서 빨리. 아, 만들었어요. 빨리 이렇게.
재밌게 만들었어요. 좋아. 오늘은 한식으로 결정했어. 얼큰한 순두부와 음료 쪽도 가볼까? 배로 만든 음료수라고? 바로 이 소리를 기다렸지. 일단 색깔은 나쁘지 않아. 어떤 맛일까나? 시원해. 이거 꽤나 맛있군.
음, 냄새는 합격점이야. 나만의 오리지널 순두부. 좋아, 잘 먹겠습니다. 과연 국물과 반숙 계란의 미스매치. 그러나 여기엔 내가 모르는 세계가 있어. 이 국물 맵지만 고소하잖아. 흥미로운 맛이야. 제대로 된 순두부야. 매운맛이 절묘하게 배어있군. 아, 숙주를 데쳐 만든 나물 무침. 맛있지만 이건 국물에 올려 먹을 거 아니야. 위험할 뻔했어. 슬슬 밥을 국물에 말아볼까? 나이스. 맛있다. 정말이지 김치 매직. 이만큼 여러 가지를 적당히 섞어서 이렇게 맛있어진다니. 어떻게 된 거야? 역시 코리안 스타일이야. 한국밥 맛있구만. 이런 것 한 번 더 괜찮지 않을까?
아까와는 다른 느낌. 또 한 번 맛있다. 이런 이런. 벌써 바닥이잖아? 아쉬운걸. 맛있었어. 매운 음식을 잘 못 먹지만 대성공이야. 이 음료의 절묘한 달콤함이 정말 괜찮다. 배맛을 간편하게 느낄 수 있어서 만족스러워. 계산은 한국식으로 카운터에서 좋아. 정면 돌파다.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.